안녕하세요. 혼주의 진심인 메이크업호일입니다. 오늘은 우리 혼주님들께서 결혼식을 앞두고 질문을 아주 많이 주시는 피부 문제 중에서요, 보톡스에 대해 피부 전문가 선생님을 모시고 알아보려고 해요. 보톡스의 기본부터 많이 주시는 질문까지 하나하나 해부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결혼식 날이면 신부님만큼이나 빛이 나야 할 분들이 바로 우리 어머님들이시죠. 오늘은 오십 대, 육십 대 어머님들의 눈높이에 맞춰서 속 시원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원장님, 어머니들은 피부과 용어가 어렵다고 느끼실 때가 많아요. 피부 구조를 아주 쉽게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우리 피부를 벽돌집이라고 상상해 보시면 아주 쉬워요. 가장 바깥에 있는 표피에는 어, 우리 집의 지붕이나 외벽이에요. 이 표피에는 벽돌, 각질세포가 차곡차곡 쌓여 있고 그 사이사이를 시멘트, 지질이 꼼꼼하게 메우고 있는 구조죠. 이 벽돌과 시멘트가 튼튼해야 외부 자극을 막아주고 집안의 온기, 수분을 지킬 수 있는 거죠. 그리고 그 아래에 있는 진피 내에는 어, 집을 지탱하는 기둥과 대들보입니다. 이 진피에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콜라겐과 엘라스틴이 엮여 있어서 피부의 탄력, 즉 집이 무너지지 않게 받쳐주는 역할을 해요. 가장 큰 차이는 바로 재생속도, 전문 용어로는 턴오버입니다. 바로 세포가 새로 태어나서 묵은 각질이 되어 떨어져 나가는 기간을 말하는 건데요. 건강한 이십 대 때는 이 주기가 약 이십팔 일로 한 달이면 한 집을 허물고 새 집을 짓는 셈이에요. 하지만 오십 대에서 육십 대가 되면 이 주기가 사십오 일에서 길게는 육십 일까지 늦어집니다. 즉, 낡고 오래된 벽돌, 묵은 각질이 제때 떨어져 나가지 않고 지붕 위에 덕지덕지 붙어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래서 어머님들이 아무리 비싼 파운데이션을 발라도 화장이 둥둥 뜬다고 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묵은 각질 때문입니다. 피부톤이 칙칙해 보이고 거칠어 보이는 원인이 되는 거죠.
아, 그렇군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보톡스 얘기를 해볼게요. 보톡스는 도대체 어떤 원리로 주름을 펴주는 거예요?
보톡스는 쉽게 말해 다림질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옷을 입고 계속 움직이면 구김이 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얼굴 주름에도 우리가 웃고 찡그리며 근육을 계속 접었다 폈다 해서 생긴 구김이에요. 보톡스는 근육에 신호를 보내는 신경 전달 물질을 잠시 차단해서 근육이 과도하게 움직이지 못하게 릴렉스 시키는, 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꽉 쥐고 있던 주먹을 스스로 펴게 만드는 것처럼 수축된 근육을 이완시켜 그 부위의 피부가 팽팽하게 펴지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원장님, 항간에는 물탄 보톡스라는 말이 있어요. 이게 효과가 없는 가짜라는 뜻이에요? 보톡스에 물을 탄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저 정말 궁금해요.
어, 원래 보톡스는 가루 형태로 되어 있는데 그 가루 형태를 이제 쓰려면 이제 식염수를 섞어서 이용을 하게 됩니다. 이때, 어, 정, 정량 희석을 하는 것보다 좀 더 이제 많은 양을 희석을 하게 되면 효과가 적을 수가 있고, 그러니까 기간이, 효과 기간이 짧아질 수가 있고, 네, 효과가 아주 미비하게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아, 물탄 보톡스라는 게 그런 거였군요. 결혼식이 코앞인데 언제 가야 할지 모르겠다는 분들이 참 많아요. 혼주님이 보톡스를 맞아야 하는 가장 좋은 시기는 언제예요?
어, 결혼식 날짜를 디데이라고 했을 때 보통 보톡스를 맞고 나서 효과를 보는 데까지 한 이, 삼 주의 시간이 어, 필요하기 때문에 최소한 한 달 전에 맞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만약 결혼식 전에 맞게 되시면 멍이 든다든가 어, 표정이 어색해진다는 부작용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도 감안을 하면 한 달 전에 맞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특히나 어, 턱 근육이라든가 승모근 같은 이제 크기가 큰 근육들은 어, 한 달 전에 맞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보톡스를 어느 부위에 맞을 수 있고 그 부위마다 어떤 효과와 주의점이 있는지 좀 자세히 알려주시겠어요?
이마 주름은 가로로 길게 패인 주름을 말하는데요. 이 이마 주름에다가 보톡스를 맞으면 어, 이마가 좀 어, 반짝반짝거리고 그 다음에 어, 광나는 듯한 느낌을 주게 됩니다. 보통 오십 대, 육십 대 환자분들은 어, 눈을 뜰 때 이마 근육으로 눈을 뜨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만약 이마에다가 보톡스를 맞게 되면은 눈이 좀 무겁다, 어, 눈두덩이가 붓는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십니다. 그래서 저는 위쪽에 헤어라인에 보톡스를 넣, 넣어드리거나 어, 경우에 따라서는 어, 근육의 모양을 보면서 어, 스킨 보톡스로 어, 전체적으로 얇게 주입을 하기도 합니다. 세로로 된 미간 주름은 어, 환한 인상을 주게 되는데요. 이 부분에 보톡스를 맞으면 부드러운 인상을 주게 됩니다. 어, 눈가는 어, 눈웃음을 칠 때 어, 생기는 어, 까치발 주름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부분에 보톡스를 맞게 되면 인상이 부드러워집니다. 네, 간혹 어, 놓는 부위에 따라서는 애교살이 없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섬세한 디자인이 필요한 부위입니다. 사각턱은 어, 씹는 근육, 어, 저작근에다가 보톡스를 놓게 되고요. 어, 이 부위에 맞으면 어, 얼굴이 좀 갸름한 어, 계란 형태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어, 승모근은요, 어, 이제 어깨 근육이 으쓱 으쓱 하면서 올리는 네, 근육인데요. 이 여기다가 승모근에다가 보톡스를 맞으면 어, 어깨를 조금 내려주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목을 길게 보이게끔 해주기 때문에 어, 혼주님들이 어, 한복을 입을 때 그래서 맞으면은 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아, 이게 부위와 주의사항을 이렇게 알려주셨는데요. 요즘에는 더모톡신 얘기도 많이 들어요. 이건 어떤 혼주님들께 추천하시나요?
더모톡신은 근육에 주입을 하는 게 아니라 피부를 얇게 펴주는 시술인데요. 만약에 피부 표정이 어색해지는 게 부담이 된다고 하시는 분들은 어, 이 스킨 보톡스를 추천드립니다. 일반 보톡스를 맞게 되면 근육 깊숙이 넣기 때문에 표정이 어색해지는 어, 부작용이 있어요. 반면에 스킨 보톡스는 근육에 주입을 하는 게 아니라 피부 표면에 어, 주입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 전체적으로 피부를 얇게 펴주는 효과가 있고요. 모공도 쪼아주기 때문에 어, 혼주 메이크업을 할 때 어, 화장이 잘 먹는 효과를 보실 수 있으십니다.
그럼 그 유지기간에서는 근육 깊숙이 넣는 것과 스킨 보톡스에서 차이가 있겠네요?
스킨 보톡스나 근육 보톡스나 유지기간에는 차이가 크게 없고요. 보통 한 삼 개월에서 사 개월 정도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이 되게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주시는데요. 이 가끔 보톡스를 맞고 나면 눈썹 꼬리만 치켜 올라가서 화난 것처럼 보이는 뭐 사무라이 눈썹? 음, 그런 경우가 있고, 뭐 표정이 좀 약간 어색해지는 경우가 있는데 왜 표정이 어색해지는 거예요?
그것은 근육의 밸런스가 깨졌기 때문이에요. 어, 이마 근육은 눈썹을 들어 올릴 때 쓰는 근육인데요. 어, 보톡스가 골고루 효과가 작용하지 않고 어, 바깥쪽 부분, 어, 일부만 효과가 없는 경우에 눈썹 눈꼬리만 확 올라가는 어, 증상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병원에 내원을 해주시면 그 올라간 부분만 톡 하고 보톡스를 어, 놔주면 어, 증상을 호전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원장님, 그 이공삼공 그 신부들 있잖아요. 신부들하고 오공육공 혼주님들하고 피부가 좀 다른 것 같은데 그 결, 구체적으로 결정적인 차이를 어떻게, 물론 탱탱하다, 뭐 조금 덜 탱탱하다, 뭐 이런 거 우리 보통 그렇게 하긴 하는데 구체적으로 그 전문가의 의견으로 좀 들어보고 싶어, 설명을.
보통은 이십 대랑 이십, 삼십 대랑 오십 대, 육십 대의 차이점 뭐냐면 재생 속도에 있습니다. 전문 용어로 이제 turnover라고 하는데요.
아, 네네.
어, 묵은 각질이 어, 벗겨져 나가는 어, 속도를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이십, 삼십 대 어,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이 turnover 속도가 한 달, 약 이십팔 일 주기로 어, 바뀌는데요.
그쵸, 그쵸.
어, 오십 대, 육십 대인 경우에는 한 사십 일에서 육십 일 정도.
아, 그렇구나.
이 묵은 때가 벗겨져 나가는 속도가 좀 천천히 이루어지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어, 화장을 해도 잘 안 먹는다, 내지는 어, 좀 칙칙해 보이다, 보인다 라고 하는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네네. 네. 네, 네. 아, 재생 주기가 다른구나. 팔자주름에 대한 질문도 되게 많이들 하세요. 근데 보톡스 효과가 팔자주름에도 가능한가요?
어, 팔자주름은요, 이거는 보톡스로는 해결할 수가 없는 부위입니다.
아,
입가 주변에는 보톡스를 놓게 되면, 어, 표정이 어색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팔자주름은 필러, 어, 이제 꺼진 부위를 채워주는 필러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눈가하고 그다음에 눈 밑에도 또 주름이 생기잖아요. 그때도 보톡스가 가능해요?
눈가 주름은 웃을 때 생기는, 어, 까치발 주름이라고 하는데요. 어, 이 부분에 이제 환자분들이 많이 시술을 받기도 합니다. 다만, 어, 눈밑 주름이 신경 쓰인다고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눈밑 주름 같은 경우에는 간혹 애교살이, 어, 없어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주의해서 맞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시술 후에 그 주의사항들이 있을 것 같아요.
시술 직후에는, 어, 시술 부위를 마사지를 하거나 문지르는 것을 이제 피해주세요. 그리고, 어, 일주일 정도는 사우나나 찜질방, 음주, 가격한 운동은, 어, 피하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만약에 사우나를 가거나 그럴 경우에는 어떤 부작용이 예상이 돼요?
만약에 열이 오르게 되면은, 어, 어, 부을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멍이 오래 갈 수도 있습니다.
음,
그리고 드물게 염증이 생기기도 하기 때문에 가급적, 어, 시술 부위는, 어, 이제 만진다든가 하는 거는 이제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음. 마사지 같은 것도 안 되나요?
네, 마사지는 한 이 주 정도 있다가 하는 것을, 어, 권장드립니다.
그리고 또 많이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게
보통은 보톡스를 맞고 나서 삼 개월이라는 간격을 두라고 이제 안내를 드립니다. 만약에, 어, 짧은 텀, 그러니까 삼 개월 미만으로, 어, 맞는다든가 자주 맞는다든가 하기, 하시게 되면 내성이라는 게 생길 수 있습니다. 내성이라는 거는 뭐냐면, 어, 보톡스를 맞았는데도 효과가 없다든가 아니면은, 어, 예전에는 보톡스 효과가 오래 갔는데, 어, 뭔가 점점 점점 기간이 짧아지는 것 같아 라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최소한 삼 개월이라는 텀을 지키시도록, 어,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남자들하고 여자들하고 피부 구조가 좀 많이 다른가요?
그렇죠. 보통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보톡스가 가능한 부위가 많지만 보통 한 이마나 미간 같은 좀 깊은 주름에 보톡스를 맞으러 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음. 아,
미간에만 보톡스를 맞으셔도 되게 편안한 인상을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
음, 맞아요, 맞아요. 사실 남자분들도 요즘 점점 늘어나는 것 같아요. 많아요.
맞아요.
네.
요즘에는 젊은 분들부터, 어, 나이가 있으신 분들까지 오십 대, 육십 대 환자분들까지, 어, 남성분들도, 어, 많이 오십니다.
음, 네. 음, 그리고 오늘 또 원장님 이렇게 모시고 전문가 의견을 들어보니까 저도 많이 배웠고요.
네.
그리고 이제, 이제는 이제 여쭤보시면 저도 이제 배웠으니까 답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그리고 언제든지, 어, 이제, 어, 저희 병원에 내원을 해주시면은, 어, 또 환자분들의, 어, 이제 피부 상태에 맞는, 어, 이제 시술들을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유, 그렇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바쁘신 시간에 또 우리 혼주님들을 위해서 보톡스의 원리부터 궁금해하시는 질문들 다 이렇게 답해 주셔서 많이 이렇게 해소가 되셨을 것 같아요. 마무리 인사 한번 부탁드려도 될까요?
오늘은 이렇게 귀한 자리에 어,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렇게 어, 보톡스 이야기를 함께 나눠봤는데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자연스러움입니다. 오늘 말씀드렸던 보톡스의 효과나 기간 같은 것을 참고하셔서 어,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면은 어, 결혼식 날에 어, 많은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감사합니다.